여기.
와, 쟤 길리 맞았다.
파란 핑?
어, 파란 핑에도 있어. 어, 길리 확인.
2번 핑?
이번에 길리.
아, 길리.
아, 쟤 제대로 맞았었는데. 씨.
까비 까비. 파란 핑에도 있고 지금 저기 주황 핑에도 있고. 확인했다. <laughs> 걔 도망가.
오!
오, 맞다.
와!
맞았어.
맞다, 맞다.
<laughs>
<laughs> 맞다,
오.
와, 기절!
맞다.
<laughs>
<laughs>
뭐야 이거.
아, 유튜브 각! <laughs>
됨.
아, 개꿀잼. 아, 개웃기네. 아.
그거 어시 들어왔어.
<laughs> 아.
어씨.
야, 저기 차까지 터졌어, 쟤네. 어, 개불.
내가 차에 한 두 발 쐈는데.